대종경 제구 천도품 십육 장. 대종사 신년식에서 대중에게 말씀하시기를 어제가 별날이 아니고 오늘이 별날이 아니건만은 어제까지를 일러 거년이라 하고 오늘부터를 일러 금년이라 하는 것 같이 우리가 죽어도 그 영혼이요 살아도 그 영혼이건만은 죽으면 저승이라 하고 살았을 때에는 이승이라 하나니 지수화풍 사대로 된 육체는 비록 죽었다 살았다 하여 이 세상 저 세상에 있으나 영혼은 영원 불멸하여 길이 생사가 없나니 그러므로 아는 사람에 있어서는 인생의 생로병사가 마치 춘하추동 사시 바뀌는 것과 같고 저생과 이생이 마치 거년과 금년 되는 것 같나니라.